할렐루야. 여러분, 와, 시월의 마지막 날 삼십 일에 어, 저와 여러분 오늘 살펴볼 말씀은 우리 사무엘하의 가장 마지막 장 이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이해를 돕기 위해 우리 주일날 있었던 말씀 우리 함께 나누고자 해요. 어, 어제 주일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매일 성경의 말씀은 다윗이 통치 말년에 인구조사를 해요. 왕으로서 인구조사 당연히 할 수 있죠. 근데 그 목적이 하나님의 기뻐하는 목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을 계수합니다. 이 의미가 무엇일까요? 다윗의 마음에 하나님을 붙잡기보다는 자신의 백성과 전투력을 더 의지하려는 마음이 있음을 알게 돼요. 그래서 다윗이 우리 어제 본문 말씀 이십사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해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인생 가운데 승리를 주셨던 것은 그의 백성의 숫자에 많고 적음이 아니라 다윗이 철저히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승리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합니다. 우리 이천이십이 년 우리 어느덧 시월의 마지막 십 개월 동안 우리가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것은 누구 때문일까요? 하나님 때문이죠. 여러분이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 그리고 우리의 가족을 지켰기 때문에 여기에 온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감사하는 하루 되기 원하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다윗이 하나님께 인구조사로 인해 잘못을 하고 하나님께서 갓선지자를 통해서 세 가지 징계를 내립니다. 첫 번째, 너 칠 년 기근을 선택할래? 아니면 두 번째, 삼 개월 동안 적들에게 쫓김을 당할래? 아니면 세 번째, 사흘 동안 전염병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래? 이때 다윗이 세 번째 방법을 선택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전 지역에 전염병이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 이 전염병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라고 하면서 아리오나 타작마당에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려요. 그때 하나님께서 다윗 선지자에게 지내라고 하는 제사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다윗아, 너는 번제와 화목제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번제는 무엇이에요?
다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기 위해서는 번제를 태움을 통해서 하나님, 내가 다시 하나님 앞에 다짐합니다, 헌신합니다라는 그 결단이 번제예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화목제, 내 백성을 다시 다스리겠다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먼저 번제, 하나님과의 우리 사이의 회복, 그리고 화목제를 통해 주신 은혜를 가지고 우리 이웃과 삶을 섬기고 나아가는 거예요. 다윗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을 때 번제와 화목제로 하나님께 나아가듯, 우리도 우리의 삶에 늘 날마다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로 주님과 우리 사람들과의 관계를 늘 회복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이십사 장 우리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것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쳤더라. 여러분, 공교롭게도 사무엘상 일 장은 한나의 기도로 시작합니다. 어두컴컴했던 이스라엘 나라 가운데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무엘이라는 위대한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주셔요. 그리고 오늘 사무엘하 이십사 장을 보면 다윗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가운데 재앙이 내리지만 하나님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재앙을 거두어 가십니다. 사무엘 일 장 그리고 사무엘하 마지막 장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무리돼요. 사무엘 상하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그 백성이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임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 이천이십이 년 이제 십일월, 십이월 두 달 남았습니다. 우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기 원해요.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기도하고 나아가는 십일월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